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3월 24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한 주를 또 시작하는 첫날이고요. 지금 전국적으로 산불이 나서 큰일인 것 같습니다. 비가 하루속히 빨리 와야 산불이 진화가 될 건데요. 마음만이라도 기도라도 해서 비가 오도록 기도합시다. 오늘 14품종 준비했고요. 1번은 금옥산입니다. 금옥산 작 상태가 좋고 무늬들이 전입장마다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촉수는 4촉입니다. 꽃을 오래 피울 수 있겠습니다. 2번에는 묘미이고요. 복륜으로 변이된 묘미입니다. 종자목으로 저렴하게 또 가져가서 배양해 보십시오. 3번에는 소천왕이고요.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금계산반 중투이죠. 4번에는 공입니다. 원판소심 공이고요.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5번에는 온누리이고요. 온누리 두 촉이고 애가가 두 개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6번에는 산황제이고요. 7번에는 입변호입니다. 8번에는 산반놓고, 9번에는 백화입니다. 백화꽃이고요. 10번에는 한엽중투입니다. 한엽중투. 11번에는 도화변, 입변, 항중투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무늬가 아주 변이 잘 오가 있고요. 예쁘네요. 12번에는 중합호중투호입니다. 입변 입엽에 중합의 호중투로 멋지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13번에는 홍화소심이고요. 홍화소심 무명입니다. 14번에는 항산반 두화이고요. 꽃이 아주 예쁜 항산반 두화입니다. 항산반 두화 색설입니다. 네, 뿌리 확인하고 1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14번까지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은 맹명품 금옥산입니다. 금옥산 상작이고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잎장마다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요. 내촉입니다. 내촉이고 굵은 애가가 하나 붙어 있고 자마눈들 보입니다. 작 상태 아주 좋고요. 상작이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꽃을 바로 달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묘미입니다. 중투호인데 이거는 원래 3반중투이죠. 묘미가 3반중투인데 지금 3반복륜식으로 되어 있는 묘미입니다. 묘미 4촉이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요. 자마 이렇게 하나, 애가 하나 있습니다. 3번입니다. 3번은 명명품 금계 3반 소천왕입니다. 소천왕 세촉이고요. 세촉 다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소천왕 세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4번에는 명명품 두화공입니다. 두화공 명명품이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세촉에 애가 볼록해지고 있고요. 자마 눈들 있습니다. 뿌리 좋고요. 5번에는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두 촉이고 애가가 이렇게 아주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애가가 두 개가 성장하고 있고요. 뿌리 상태는 좀 짤막한 뿌리로 해서 5가닥입니다. 뿌리 5가닥이고 애가 두 개, 자마 하나, 각 촉마다 애가하고 자마가 있기 때문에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겠습니다. 애가하고 자마 바로 크면서 뿌리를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6번에는 산황제입니다. 항산바나 산황제인데요. 꽃이 아주 예쁘죠? 꽃이 아주 예쁜 항산바나이고요. 산반복색화인가요? 헷갈리네요. 나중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세촉이고 신화 한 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7번에는 입변의 호입니다. 입변이 아주 예쁘죠. 입변이 예쁘면서 입변 호로 잘 들어 있습니다. 까닥지에 호이고요. 두 촉이고 뿌리는 둘로 6가닥입니다. 6가닥이고 탄악기가 좀 있지만 뿌리는 좋습니다. 자마눈 2개 있고요. 이거는 2번, 3번 촉입니다.
8번에는 3반호입니다. 3반호이고요. 3반 노코인데요. 노코를 이렇게 잘 들어있죠. 3반에 노코이고 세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신화뿌리 지금 내려져 성장하고 있고요. 신화뿌리 내려져 있고 가운데 촉에는 뿌리가 없고 뒷대 촉에 뿌리가 한 가닥 있고요. 전진 촉에 뿌리 세 가닥, 신화 뿌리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이고요. 또 신화에 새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9번입니다. 9번은 백화입니다. 백화이고요. 무명 백화이고요. 꽃이 아주 예쁘죠. 백화 지금 두 촉, 세 촉입니다. 두 촉, 세 촉이고 애가들이 자마들이 볼록해지고 있고요. 두 촉에 자마 눈 두 개, 세 촉에 자마 보이는 자마 하나, 자마 눈으로 또 있고요. 뿌리는 두 가보인데 가닥수 좋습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종자성이 또 아주 좋은 한엽중투입니다. 한엽중투이고요. 이편에 한엽중투입니다. 색감도 항색으로 잘 들어있고요. 종자성은 아주 좋은 종자인데 한 줄로 나란히 선다면 상당히 예쁜 종자입니다. 뿌리는 좋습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고요. 뒷대촉에 뿌리 세 가닥 정도 있습니다. 네, 자마 눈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보이는 자마 두 개 있고요. 11번입니다. 11번은 입변 두화변의 항중투입니다. 입변 항중투이고요. 입변이 아주 이렇게 잘 오가 있고 중배가 부르면서 아주 종자성이 아주 우수 종자목이죠. 색감도 아주 좋고요. 초세도 아주 예쁘고 목대도 굵고 아주 많이 오가 있습니다. 네, 입변이 아주 예쁘게 오가 있는 입변 항중투입니다. 전진 쪽이고 자마 눈 애가 하나 자마 하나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입니다.
12번입니다. 12번은 입변, 이것도 또 입변 중합 호중투입니다. 입변 입엽으로 쭉 단엽처럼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입변 입엽이고요. 중배가 부른 입변 중합 호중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생약점 살아있고요. 세촉에 벌바 하나 있고 자마눈 두 개 보입니다. 13번에는 홍화소심입니다. 무명 홍화소심이고요. 화형도 아주 예쁘고 색감도 좋고요. 두 촉이고 신화 한 촉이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14번에는 3반 두아입니다. 항산반 두아이고요. 항산반 두아 한 촉에 두 촉인데 이 작은 거는 쫑대로 처리하겠습니다. 1.5촉이고요. 벌브 하나 있고 자마 하나 볼록해지고 있고 뿌리 상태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뿌리 확인해 보았고 잠시 후에 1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네, 1번입니다. 1번은 금옥산입니다. 금옥산은 원판 항산반화이죠. 원판 항산반화 금옥산 지금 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상작이고 무늬는 잎장마다 지금 항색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잎장마다 지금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고요. 엽에도 되지만 꽃도 상당히 예쁜 꽃이죠. 올해 이제 촉수가 지금 4촉, 상작 4촉이니까 올여름에 꽃대 올라오고 내년에는 꽃을 피워서 전시작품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꽃이 아주 화려하고 꽃대를 분화유도제를 좀 올리시고 꽃을 잘 피우신 분이 가져가시면 꽃대 많이 올리셔서 전시작품으로 한번 써보십시오. 금옥산 같은 경우에는 꽃대 몇 대 올리고 이렇게 또 하면은 상을 받을 수 있는 난초이죠. 네, 전시작품으로 준비해 보십시오. 네 촉에 애가 하나, 굵은 애가가 또 하나 성장하고 포도박을 뚫고 나오기 직전입니다. 14에 1.1이고 금액은 110만원입니다. 전시작품으로 준비해 보십시오. 이거는 묘미인데요. 묘미가 원래 묘미는 산반중투이죠. 산반중투 묘미인데 이거는 모미가 복륜으로 변이된 품종입니다. 복륜으로 변이되면서 잎 생김이나 이런 거는 묘미하고 똑같죠. 묘미하고 똑같은데 무늬는 복륜으로 지금 버렸습니다. 복륜으로 계속 변이가 되면서 나온 그런 품종이고, 잎변 잎엽이죠. 묘미는 잎이 육질이 까당까당한 후육질이면서 쭉쭉 뻗은 그런 잎변의 중투이죠. 근데 이거는 지금 복륜으로 변이됐으니까 한번 재미삼아 집채에서 이제 나온 품종인데요. 어르신이 이제 묘미 복륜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묘미, 우리 잎생김이나 이런 거는 묘미가 맞습니다. 근데 이제 복륜으로 나온 묘미는 저도 처음 보는 거라서 일단 묘미이지만 복륜으로 나온 묘미, 그냥 금액은 저렴하게 판매를 하겠습니다. 묘미는 확실한데 이제 복륜으로 나와서 변이가 되어 있는데 하여튼 재미삼아 키워보십시오. 4촉에 애가 하나 18에 1.0이고 금액은 6만원입니다. 신품종 묘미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소천왕입니다. 소천왕은 금계단엽 3반 놓고이죠. 금계단엽 3반 놓고 3반 중투, 금계단엽 3반 중투, 금계단엽 3반 놓고 이렇게도 품종을 이야기를 하죠. 지금 이거는 금계열로 아주 화려하게 잘 터져 있습니다. 금계열로 지금 터져 있으면서 전 입장마다 무늬가 화려하게 지금 모촉도 금계열로 화려하게 되어 있고요. 금계 3반 놓고 중투로 멋지게 되어 있는 소천왕입니다. 소천왕은 금계 3반 단엽 3반호입니다. 네, 종자목 하시고 무늬가 전 입장마다 잘 발현되어 있는 소천왕 세촉이고 자마 하나 10에 0.7입니다. 금액은 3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4번에는 공입니다. 공은 두화소심인데요. 두화소심으로서 아주 공처럼 둥글둥글 오가 있는 그런 두화의 소심이죠. 두화소심 공, 지금 작상태는 최상작입니다. 최상작의 두화소심 공, 또 촉수 두세 촉 더 올리고 하셔서 또 전시작품으로 한번 입실하셔서 또 전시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세촉이고 자마 하나 17에 1.0이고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작상태는 최상작입니다. 입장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네, 5번에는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종자목 하시라고 촉수는 두 촉이고 입장 스크래치 조금 있고 이리 하고 전진 쪽은 깔끔합니다. 전진 쪽은 깔끔한데 뭐 초기에는 잎끝이 잘려져 있고 또 갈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전진촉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네, 전진촉은 아주 입장이 깔끔하고요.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서성도 조금 갖고 있는 그런 온누리입니다. 뿌리가 조금 이제 짧은 뿌리가 5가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애가가 2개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전진쪽은 아주 깔끔하고 모촉만 점이 있습니다. 두 촉에 애가 2개, 8에 0.8이고 금액은 13만원입니다. 신화를 올리셔서 뿌리 또 신화 뿌리 내리면서 예쁘게 한번 잘 배양해 보십시오. 6번입니다. 6번은 산황제입니다. 산황제는 원판 항산반화입니다. 금목산보다는 꽃이 덜 화려하지만 그래도 하형도 아주 예쁘고 금목산을 약간 닮은 그런 하형이죠. 네, 하형 꽃은 금목산처럼 아주 예쁜데 이제 금목산같이 항산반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들지는 않는 품종이죠. 네, 금목산은 좀 저렴하니까 꽃도 아주 예쁘고요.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시고요. 새촉이고 애가 신화가 포도 밖을 뚫고 나온 애가 신화가 하나, 굵은 애가 신화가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포도 밖을 뚫고 나오기 직전이지만 애가가 아주, 아주 굵게 애가가 붙어 있습니다. 네, 새촉에 애가 하나이고요. 갈점 한 점 있습니다. 갈점 한 입장 있고 전체적으로는 깔끔합니다. 네, 종자목 하십시오. 산황제 새촉이고 신화 한 촉 12에 0.7이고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종자목입니다. 네, 7번은 입변호입니다. 입변에 호가 이렇게 잘 들어있죠. 입변도 아주 까당까당합니다. 그러면서 호로 지금 멋지게 이렇게 한 줄씩 호로 이렇게 들어있죠. 네, 이쪽 입장도 잘 들어있고요. 이쪽 입장도 잘 들어있고, 이쪽 입장도 호들은 약하게 이제 시로식으로 약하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시로식으로 들어있죠. 가운데 중반으로 이제 호가 이렇게 녹호가 잘 들어있는 입변호입니다. 네, 입변에 3반 호, 종자목 하십시오. 두 촉이고 12에 0.7이고 금액은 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8번은 산반노코입니다. 산반노코인데요. 이거는 또 산반노코가 아주 노코가 이렇게 떡잎장에 이런 데 보면 아주 노코가 멋지게 잘 들어있죠. 전체적으로 화려하게 노코가 잘 들어있는 산반노코입니다. 산반노코이고 전체적으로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요. 포트 밖을 뚫고 나오는 신화, 얘도 지금 포트 밖을 뚫고 나오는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무늬 전 입장마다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종자목으로 또 입실해 보십시오. 잎변 산반호 뿌리는 조금 부실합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세 가닥이고요. 그 다음에 뒷대에 뿌리 하나 있고 중간 쪽에는 뿌리가 없고요. 뒷대 쪽에 뿌리 한 가닥, 중간 쪽에 뿌리 없고 전진 쪽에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세 가닥 있습니다. 네, 전진 쪽에 무늬도 화려하고 또 이제 세력을 받기 시작했고요. 신화가 한 촉 올라오고 하면서 이제 또 신화 뿌리 내리면 될 것 같고요. 뿌리 총 4가닥에 신화 한 촉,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겠습니다. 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세 가닥이 있습니다. 세촉에 신화 하나 14에 0.8이고 금액은 6만원입니다. 네, 9번에는 백화입니다. 백화 하형이 단정하고 깔끔한 백색의 백화이죠. 하형이 아주 단정한 꽃입니다. 백화 아주 맑죠. 맑으면서 육질이 아주 단엽 잎변 육질처럼 육질이 아주 두텁고 잎변이 아주 예쁜 그런 잎변입니다. 잎변이 아주 이슬바지식으로 오가 있고요. 아주 맑으면서 아주 백화의 잎변이 아주 맑습니다. 서처럼 맑으면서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네, 백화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10에 0.7이고요. 또 세 촉이고 두 촉이고 두 가보입니다. 이 앞에 두 촉, 요 뒤에 세 촉, 이렇게 두 가보, 따로따로 두 가보, 두 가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두 촉, 세 촉. 각 촉마다 또 자마들은 다 있고요. 자마 각 촉마다 지금 두 촉에 자마 두 개, 세 촉에 자마 두 개, 촉수 늘리기는 빠르겠습니다. 금액은 6만원입니다. 네, 10번에는 환엽중투호입니다. 종자성은 아주 좋은 그런 종자입니다. 전지 쪽에 변도 예쁘고요. 진녹에 녹갓을 아주 멋지게 잘 두르고 있죠. 잎변들은 아주 예쁘고요. 색감도 아주 좋고 종자는 아주 좋은 종자인데 잎이 모촉 2번 촉하고 3번 촉이 조금 초세가 이렇게 약간 초세가 바르지 않아서 이제 금액은 좀 저렴한 금액으로 가져가시고, 종자성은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잎 변이 아주 상당히 잘 생겼죠. 그 색감도 아주 좋고요. 한엽의 항중투호입니다. 세촉에 자마눈 3개 있고요. 사이즈는 17에 0.9이고 금액은 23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가십시오. 종자성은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 종자가 또 이것도 종자가 아주 좋은 A급의 두화변 입변의 항중투호입니다. 두화변 입변으로 이 끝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오가져 있죠. 잘 오가져 있으면서 변도 아주 예쁘고요. 전진촉이 아주 목대가 아주 굵으면서 변 아주 예쁩니다. 네, 엽성 아주 좋은 입변 항중투호입니다. 아주 잘 생겼고요. 색감도 아주 좋고 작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잎변도 아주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네, 초세도 아주 예쁘고요. 작상태가 좋은 두화변의 입변 항중투호입니다. 종자 아주 좋고 색감 아주 좋습니다. 네, 두 촉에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애가가 각 촉마다 한 개씩 두 개 있고요. 촉수 늘리기 빠르겠고 12에 1.0입니다. 12에 1.0이고요. 금액은 38만원입니다. 작상태 아주 좋고 입변도 아주 잘생긴 입변입니다. 네, 종자목 해 보십시오. 12번은 입변 중합호중투호이고요. 입변 입엽이고 전진 쪽에 전진 전진촉들 보면 입변 입엽으로 직엽으로 쭉 서 있는 중합호이죠. 단엽처럼 이렇게 입변이 서 있고 까당까당한 입변입니다. 육질이 아주 뻣뻣하니 까당까당하고요. 아주 두화변으로 이 끝이 자로가 있으면서 직엽으로 또 서 있습니다. 모촉은 이렇게 이렇습니다. 입변이 중배가 부른 스타일이죠. 중배가 부른 스타일의 입변 중합 호중투호입니다. 중합 호중투호 종자성이 아주 좋은 요것도 A급의 종자입니다. 종자 아주 좋고요. 초세도 아주 예쁘고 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고 변이 아주 예쁜 중합 호중투호입니다. 전체적으로 난초가 깔끔하고요. 한 점 갈점 하나 살짝 보이네요. 전체적으로는 아주 깔끔합니다. 네, 입변 중합 호중투 세촉입니다. 벌버 하나 있고요. 15에 0.9이고 금액은 20만원입니다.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
13번입니다. 홍화소심입니다. 13번 홍화소심이고요. 무명 홍화소심이고 하형도 아주 예쁘고 색감도 아주 좋고요. 소심입니다. 홍화의 소심이고 계속 판매를 했던 그 품종이고요. 전진 두 촉의 신화가 지금 아주 큰 또 신화가 하나 포트 밖을 뚫고 나오고 있습니다. 두 촉의 신화 한 촉이고요. 사이즈는 14에 0.7이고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어저께 네 촉에 신화들 있는 걸 꽃사진을 올려서 판매를 안 되고 있는데 그저께죠. 토요일날 홍화소심 12번을 보시면 촉수 4촉에 신화 한 촉 12에 0.6 금액은 3월 22일 토요일 거는 25만원 판매 안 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가져가시고요. 꽃사진을 못 올렸더니 판매가 안 되네요. 오늘은 꽃사진 올릴 테니까 꽃사진 참고하셔서 12일 토요일 12번 홍화소심 4촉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홍화소심 금액은 15만원입니다. 4번은 항산반의 두화 색설입니다. 항산반 두화 색설. 꽃이 아주 예쁘죠. 이거는 육질은 산반 단엽의 육질입니다. 육질은 산반 단엽이고요. 무늬는 이 끝으로 산반 무늬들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화밴으로 또 이 끝은 이렇게 잘 오가 있고요. 떡잎장 이렇게 산반무늬 들어 있으면서 잘 오가 있죠. 네, 이 끝이 산반성을 내재하고 있죠. 네, 이거는 산반 단엽의 산반 두화, 항산반 두화 색설입니다. 꽃사진 참고하시고요. 어저께는 제가 무늬를 올렸지만 그거는 이제 작 상장 내촉에 꽃을 달아라고 제가 그냥 무늬로 올렸었고요. 또 꽃을 달아야 되는 것들은 꽃을 달아야 되니까 오늘은 한 촉에 쫑대촉 한 촉 이렇게 있습니다. 네, 촉수는 두 촉인데 이 꼬맹이는 그냥 쫑으로 치겠습니다. 1.5촉으로 치겠습니다. 촉수는 두 촉이지만 쫑대 같은 촉수이기 때문에 1.5촉이고요. 한 촉에 쫑대 한 촉, 키 작은 촉 한 촉, 자마 하나 11에 0.7이고 금액은 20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꽃이 아주 예쁜, 이거는 개체수가 없고요. 아직까지 판매가 그렇게 나가지 않은 품종입니다. 이제 판매 몇 가보를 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는 시작을 했고요. 아직까지 다른 이게 소장을 하고 있는 분이 몇 분 없습니다. 꽃도 아주 예쁘니까 또 꽃을 피우실 분은 가져가셔서 명명을 하시면 되겠죠. 네, 금액 20만원입니다. 종자목 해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14품종 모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품종 번호 뿌리 확인하셔서 전화나 문자를 주시고요. 댓글은 넣습니다. 가급적 전화나 문자 주시고 판매된 번호 댓글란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이번 주도 즐거운 행복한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